이제 이번에 써볼 도구는 이동하고 회전 도구인데, 보시면은 이제 네모 상자를 하나 그릴게요. 오백에 오백짜리 네모 상자를 하나 그릴 거고요. 푸시풀을 통해서 높이 오백짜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어, 물체를 이동하는 도구는 일단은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선택. 선택을 하시고 이동 도구를 누른 다음에 꼭지점을 찍고 이동하면은 그냥 움직이면 이동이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위치에 클릭해서 놓으시면은 이동이 돼요. 이쪽으로 옮기고 싶으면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근데 이 이동 도구를 하실 때 점을 찍고 컨트롤 키를 한번 눌렀다 떼면 복사 기능이 됩니다. 복사. 그래서 복사를 해서 오른쪽 방향으로 팔백 위치에 하나를 놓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복사 기능이 되고, 이때 제가 팔백 위치에다 첫 번째 물체를 복사했는데 명령어를 취소 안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곱하기를 집어넣고 오라고 넣고 엔터 누르시면 배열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이동 툴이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동이에요. 이동. 물체에 이동을 하는데 선택하신 다음에 누르고 이동하면 이동이 되는데, 누르고 이동을 할 때 컨트롤 키를 눌렀다 떼면은 마우스 커서 옆에 더하기 버튼이 뜨거든요. 이 상태는 복사라는 기능이 돼요. 그래서 복사를 하기 위해서 팔백 위치에 두 번째 물체를 놓고 그 다음에 곱하기, 곱하기 오 엔터 하시면은 같은 간격으로 다섯 개가 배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복사 기능을 쓸 때, 복사 기능을 쓸 때 곱하기 요 별마크 집어넣고 숫자 엔터 누르시면은 물체를 복사한 거리값만큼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배열을 해주는 기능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동키 하나에 세 가지 기능이, 기본 세 가지 기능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동이라는 기능이 있고, 복사라는 기능이 들어있고, 배열이라는 기능이 들어있어요. 이 세 가지를 상자 하나에다 한번 적용을 해 보십시오. 자, 배열 기능까지 간단하게 써봤는데 컨트롤 Z 했습니다. 물체를 선택하고 배열을 할 건데, 어, 두 번째 위치를 아주 먼 곳에 놓을게요. 거리가 좀 떨어져 있는 위치에 두 번째 물체를 놓고 복사를 해 놓은 거예요. 아까는 곱하기 오 했거든요. 이번에는 나누기 오를 하시면 내가 두, 마지막 위치에 배열한 이 사이 간격을 오 등분 해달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배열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곱하기 방식이 있고 나누기 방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물체를 십 미터 떨어져 있는 곳에 놓을 건데 이 안쪽이 여덟 개로 배치가 돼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나누기 방식을 쓰는 거고요. 만약에 이 물체를 오백 떨어져 있, 팔백 떨어져 있는 위치에 팔백 떨어져 있는 위치에 여덟 번을 같이 반복하고 싶다 그러면 곱하기 방식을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곱하기 방식이 있고 나누기 방식의 배열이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곱하기 방식이 편하고 어떨 때는 나누기 방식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걔 두 가지 배열을 모두 해보시면 됩니다. 이 배열 기능이 건축이나 실내 건축 쪽에서 얘를 쓴다 그러면 솔직히 많이 쓰이는 기능은 아닌 것 같고, 어, 개인적으로는 얘가 더 많이 쓰여요. 내가 원하는 거리값만큼 복사를 통해서 같은 간격으로 복사를 해놓을 수 있는 얘가 훨씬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뭐 저희가 딱 정해진 거리에 몇 개 이렇게 하는 경우보다는 이 특정 간격으로 몇 개를 놔보고 얼마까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결정하는 경우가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배열 기능과 별개로 등간격으로 내가 복사를 할 수 있게끔 하시는 연습도 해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등간격으로 복사를 할 수 있게 하는 기능. 요거가 아까 처음 설명드렸었는데 이 기능이 훨씬 더 작성할 때는 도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어, 이 이동 복사하는 기능으로 팔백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 첫 번째 물체를 복사했는데 두 번째 물체를 몇 개를 놓는 게 좋을지를 몰라서 등간격으로 복사하고 싶을 때는 원점을 뒤쪽을 찍어주고 요 위치에다 놔주면 이 물체가 같은 거리 떨어져 있는 위치에 복사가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뒤쪽에다 찍었으니까 여기다 찍어주면 같은 간격만큼 여기를 원점으로 찍고 여기를 찍어주면 같은 간격만큼 등간격으로 복사할 수 있게 되고요. 어, 진짜로 배치만 하면, 배열만 하면 된다 그러면 이 물체를 팔백 떨어져 있는 위치에 곱하기 오, 팔백 떨어져 있는 거리 값만큼 떨어져 있는 거를 다섯 번 반복해달라라는 의미로 복사를 한 다음에 곱하기 오 이렇게 넣는 방식이에요. 이거는 사이 간격이, 사이 간격이 정해져 있을 때, 이럴 때 쓰시면 좋은 방법이고, 또 하나 방법은 어, 일단 이건 모르겠고 끝나는 위치가, 끝나야 되는 위치가 정확하게 오천 떨어져 있는 곳이다 라고 하면 이 안쪽에 나누기 이 안쪽을 여섯 개로 등분해줘 그러면 같은 간격으로 여섯 개를 나눠주는 기능이 나누기 오 이런 기능이 돼요. 물론 얘네들은 명령어를 취소하기 전에 바꿀 수 있습니다. 나누기 육, 나누기 사 이런 식으로. 이게 맞다면 스페이스바 눌러서 선택 툴로 나오시면 되는 방식입니다. 이제 이번에 할 도구는 회전 도구인데, 회전 도구인데 동일합니다. 그래서 물체를 좀 떨어져 있는 곳에 이 원점에서 살짝 위쪽으로 떨어져 있게 놓겠습니다. 놓은 다음에 물체를 선택을 하고 회전을 할 건데, 여기에 보면은 밑에 있는 도구, rotate라고 되어 있는 도구가 회전 도구인데 보면은 각도기가 나와요. 각도기는 보통 저희 각도를 읽을 때 이 각도기의 중심점을 어딘가에 놓을 거잖아요. 이렇게 놓고 나면 영 도 방향을 먼저 맞추겠죠. 이쪽이 영 도라고 하면 이렇게 놓고 각도기를 놓은 다음에 여기서부터 몇 도 이렇게 각도를 읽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각도기 쓰는 방법도 동일해요. 여기다 갖다 놓고 축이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축 고정을 시키시고 원점을 찍은 다음에 영 도 방향을 지정을 해줘요. 영 도 방향을 클릭해서 지정을 해주고 이렇게 돌려서 놓으시면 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사십오 도 돌리고 싶다 그러면 사십오 엔터 이렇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원점을 찍으시고 원점을 찍고 영 도 방향을 지정해주고 그 점을 기준으로 입력된 각도만큼 회전해주는 도구가 각도기 도구입니다. 이 회전 도구가 이렇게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물체를 선택하고 회전할 건데 회전의 중심이 멀리 떨어져 있다면 얘는 이렇게 회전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될 건데 이때 컨트롤 키를 눌러주면 복사가 돼요. 그러니까 회전하면서 회전 방향으로 복사해주는 기능이 요 안에 동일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각도겠죠. 이번엔 십이 점 오 도에 복사해줘 라고 한 다음에 곱하기 육 하시면 같은 각도만큼 얘를 회전하면서 복사해주는 기능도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얘도 가능할 거란 얘기인 거죠. 회전을 할 건데 얘가 정확하게 구십 도 방향의 마지막 위치가 와야 된다 그러면 구십 도 방향에 배치를 해주고 나누기 팔 하시면 나누기 육 하시면 나눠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동 툴하고 이동, 이동 툴하고 회전 툴을 이용해서 배열이라는 기능을 쓸 수 있는데 얘네들은 두 개가 똑같아요. 곱하기 방식, 나누기 방식. 그리고 회전하면서 복사하는 기능도 들어있어요. 동일하게 컨트롤 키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회전 기능 보면은, 어, 기본적으로 쓰는 방법은 축을 지정하고 원점을 지정해서 영도 방향을 지정하고 회전 각도를 넣으시면 되는데, 얘를 배열이라는 기능으로 쓸 수 있다고요. 배열이라는 기능으로 배열이라는 기능을 써서 컨트롤 키로 먼저 복사 상태로 만든 다음에, 어, 회전시킬 각도를 입력하고 곱하기 방식, 나누기 방식으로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짝만 응용을 해서 살짝 응용을 해서 써보면은 이 회전, 회전이든 이동이든 이동 도구도 축 방향으로 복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꼭 엑스, 와이로만 되는 게 아니고 Z축으로도 위아래로도 당연히 복사 배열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러 개를 이용해서 복사 배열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기능을 활용해서 쓸 수 있으시면 되고요. 회전 기능도 마찬가지로 이 물체를 축만 정확히, 축만 고정을 잘 해줄 수 있다면 축을 고정하고 원점 영도 방향을 지정하시면 당연히 측면으로 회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꼭 바닥에서만 돌린다가 아니고 축 고정을 같이 쓰시면은 원하는, 원하는 방향으로 전부 돌릴 수 있어요. 얘를, 어, 이 방향으로 돌리고 싶다 그러면 각도기가 이쪽 축이랑 맞아야겠죠. 그래서 여기다 놓고 원점, 영도 방향, 회전 각도. 이 물체를 이쪽 방향으로 돌리고 싶다. 여기서 이렇게 뒤집고 싶다 그러면 축을 이렇게 고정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물체를 선택하고 축을 고정을 해주고 원점을 찍어주고 영도 방향 지정해주고 돌리시면 이렇게 회전되겠죠. 그래서 저런 식으로 돌릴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대부분은 이제 회전 기능이 여기서, 여기서 다 됩니다. 그리고 얘도 이런 식의 배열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입체적인 방향으로도 당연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얘가 꼭 수평 방향에서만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축을 잘 바꿔주시면 원하는 방향으로 전부 회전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이 회전 툴에서 그렇게 쓸모가 많았던 것 같진 않은데 이런 식의 회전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 이 상자를 많진 않은데 이 기능이 가끔 필요할 때가 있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상자를 어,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에 있는 모서리와 모서리 방향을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시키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축을 못 잡잖아요. 엑스, 와이, 이게 빨간색, 녹색, 파란색에만 축을 잡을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자유로운 방향의 선으로 못 잡거든요. 그럴 때는 기준선을 그려놓고 하는 것도 방법인데 이런 식이 가능합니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끌어당기면 이 각도기의 방향이 두 번째에서 놓는 방향으로 고정이 돼요. 그러니까 두 번째 방향을 모서리 대각선 쪽에 놓으면 각도기가 이렇게 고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 요쪽 면으로 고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로 놓고 각도 지정하고 이렇게 돌리면 아까 전에 잡았던 요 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게 가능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쓰이는 기능은 아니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누르고 손을 놓는 게 아니고 끌어당기시면 돼요. 끌어당겨서 놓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원하는 선, 그 선의 방향으로 어, 그 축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끌어당겨서 여기서 놓는 거예요. 마우스를. 여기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끌어당겨서 여기서 마우스를 놓으시면 그쪽 방향으로 축이 고정이 돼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원하는 면에, 면이 위치한 방향으로 얘가 기울어져 있어도, 기울어져 있어도 상관없이 그쪽 면 방향으로 전부 회전할 수 있어요. 정해져 있는 각도로 회전하는 게 아니고 정해진 방향, 뭐 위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물체를 돌리기만 하면 된다라고 할 때는 이 끌어당겨서 쓰는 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가끔 쓰일 수 있으니까 연습 정도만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